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우리는 지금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5절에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로마서 8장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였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보혈의 능력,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과 함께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생명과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 두 가지가 우리 안에 있다. 과연 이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따라야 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함께 부를 찬양은 193장 성령이여 우리 하는 찬양입니다. 성령이여 우리. 자, 이제 바울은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 사망, 죄와 사망의 법이 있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육신을 따르는 자가 있고 영을 따르는 자가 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은 영을 따르는 것이고 죄와 사망의 법은 육을 따르는 것이다. 다시 이제 이것을 우리들이 우리 자신에게로 대입시켜서 얘기를 하면은 내 속에 영을 따르는 의지와 육을 따르는 의지, 두 가지 의지 내지는 본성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갈등해서 일종의 struggle을 우리 속에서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인간을 생각할 때 인간의 모습에 대해서 대개 세 가지를 얘기하게 됩니다. 잘 아시는 대로 첫째는 육, 소마 하는 것이죠. 우리 몸. 예. 이거는 상당히 원욕적입니다. 예. 그리고 본능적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마음. 흔히 사이칼라지에서 심리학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이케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음, 정신, 이거를 혼 이렇게 말하죠. 육, 혼, 정신, 도덕적인 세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영. 이 두 가지를 다 합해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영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 스피릿, 예, pneuma, 성령 얘기할 때 pneuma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를 뛰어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선한 사람이다, 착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그랬을 때 그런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육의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혼, 정신이 있는 사람이다, 도덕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최소한도 도덕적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영. 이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육과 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영적인 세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논리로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 이렇게 말하죠. 영과 혼과 육, 육, 혼, 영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에서 살고 있습니까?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으로 살고 있습니다. 육으로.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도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먼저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따라간다. 여러분, 이 육신의 일이 무조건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육신의 일이 뭐겠습니까? 먹고 마시고 자고 인간이 하고 싶은 여러 가지 욕망 또는 본능적인 욕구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육을 따르게 하는 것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식욕이죠. 먹으려고 하는 거. 먹는 욕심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욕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좀 그렇습니다만은 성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이 욕구도 육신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명예욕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분은 이렇게 재미있게 얘기했습니다. 떡과 빵과 하나는 짝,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하나는 모자.
떡, 짝, 모자, 이 세 가지. 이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거를 따르는 자는, 이거를 따른다면, 이것을 따라 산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된다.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한다. 할 수도 없다. 이 육신의 법을 따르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육신을 따라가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 대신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면서 사는 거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지금 육신에 있는 것인가? 영에 있는 것인가? 어디를 따르고 있는가? 이 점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먹어야 됩니다. 우리는 짝도 있어서 가정을 이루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적당히 명예도 있었고 존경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따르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게 된다. 그런 미혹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범죄가 어디에서부터 생긴 것입니까? 선악과 하나님처럼 된다. 넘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고 육신의 법을 따르는 것입니다. 따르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육신의 일이 있는데 이거를 따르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리고 그런 생각은 사망이 된다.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 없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것이 육신의 일이고 육신을 따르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요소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아마 충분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오늘도 나는 육신을 따르는 자로 살고 있는가? 이 점을 깊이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